우리 국민의힘은 이미 검찰청법 개정안 졸속 처리 과정에 대해 헌법재판소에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헌재는 민주당의 반헌법적 폭거로부터 국민을 지킬 책무가 있습니다. 본회의 상정 전에 헌재의 결정이 내려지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지금 다수의 국민들은 민주당이 꼼수와 편법을 동원해서 위헌적인 법안 처리를 서두르는 이유가 문재인, 이재명 수호에 있다며 분노하고 계십니다. 민주당은 검수완박 악법에 대한 강행 처리도 모자라서 오늘 국회 운영위원회를 소집해서 사개특위 구성을 논의하자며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검수완박 악법에 대한 국회의장의 중재안에 대해서 이미 반대했기에 사개특위 구성을 포함한 양당 합의는 원천무효입니다. 또한 국회법에 따라 의사일정은 간사 간의 협의가 원칙입니다. 우리는 이미 운영위 소집에 대해서 명백하게 반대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운영위원회를 소집해 사개특위 구성 결의안을 처리한다면 국회법 위반이자 입법 독재 선포입니다. 민주당은 민심을 거스리는 입법 폭주를 멈춰야 합니다. 민주당의 검수완박 악법 강행으로 인한 우리 사회의 분열과 혼란이 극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의 시간이라며 모른 체 할 것이 아니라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설사 위헌적인 검수완박 악법이 국회 문턱을 넘는다 할지라도 대통령 스스로 지난 5년 국정 운영에 대해 자신이 있다면 거부권의 행사로 국민 우려를 불식시켜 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의 마지막 뒷모습이 무책임과 탐욕으로 얼룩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에게 공식적으로 면담을 요청합니다. 문 대통령을 직접 만나서 검수완박 악법의 위헌성과 국회 처리 과정의 위법성을 상세히 설명드리고 국민적 우려와 반대의 목소리를 전하겠습니다. 조속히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면담 요청하신다고 하셨는데 뭐 따로 연락을 이미 드린 바가 있는?
아닙니다. 이제 공개적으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우리 원내수석이 저쪽에 청와대 정무수석과 통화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